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은 여러분과 같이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대면하게 됩니다. 95번째 시간이고요. 이번 주에도 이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정유년, 임자월, 경오일, 정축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자, 문제가 뭐였죠? 문제는 이 사주 여자분 사주인데 이 사주 배우자운이 안 좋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모두 찾아주세요가 문제가 되겠죠. 여자분 사주인데 배우자운이 안 좋아요. 그 이유를 모두 찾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경금 큰 쇠로 태어났네요. 쇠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쇠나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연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시지, 축토 안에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쇠를 생해주는 흙을 찾아볼까요? 인성인 흙은 시지의 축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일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내 편의 세력이라고는 나와 있는 거는 유금 작은 쇠와 축토 뿐이네요. 이렇게 되면 내 편의 세력이 약해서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내 힘을 빼는 후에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식상은 뭔가요? 쇠가 생해준 오니까 물이 되겠고, 재성은 나무, 관성은 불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식상인 물부터 찾아보자고요. 물은 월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그 다음에 월지의 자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시지, 축토지양간의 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재성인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나무가 한 그루도 없네요. 다음에 관성인 불을 찾아보자고요. 불은 연간의 정화 작은 불, 일지의 오화 작은 촛불, 그 다음에 시간의 정화 작은 촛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이 제법 강하죠. 임수, 자수, 큰 물, 작은 물, 그 다음에 정화, 오화, 정화, 작은 촛불까지. 내 편이라고는 유금, 축토뿐이라 사주가 약해진 사주가 됐네요. 약사주. 자, 이 사주가 약해진 이유는 어떤 오행이 가장 강해서 약해졌을까요? 자, 한번 보자고요. 약해졌으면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이 강해졌기 때문에 사주가 약해졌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한 오행이 뭐냐는 얘기죠. 자, 먼저 불을 보자고요. 정화, 오화, 정화 제법 있죠. 개수로는. 그러나 작은 촛불인데 이 불이 건재한가 보자고요. 자, 불이라는 거는 나무의 생조를 받아야 좋고, 그죠? 물이 옆에 있으면 바로 수국화로 꺼져버리죠. 이 정화, 그 다음에 일지에 있는 오화를 보자고요. 자, 임수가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입니다. 이 정화 작은 촛불을 한 방이면 꺼버리죠. 나무의 생재도 못 받고. 월지에 있는 자수가 오화를 어떻게 하고 있나요? 바로 좌우충으로 깨버리죠. 그러니 정화와 오화는 거의 소멸해버렸네. 임수하고 자수 때문에. 자, 시간에 있는 정화는 어떤가요? 나무의 생조도 못 받고 축축한 흙에게 힘을 많이 뺏겨버리네요. 힘이 하나도 없죠. 그러니 불기운은 개수만 많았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러면 상대편 중에서 나무는 한 그루도 없고 임수, 자수, 큰물, 호수같이 큰물이 가장 강한 오행이 됐네요. 그래서 사주의 병은 물이 됐네요. 식상이. 그래서 가장 강한 오행은 물이 되겠습니다. 식상. 자, 그런 사주가 됐네요. 자, 그러면 용신은 뭘까요? 용신은 사주의 병인 물도 맞고 일간에게, 약한 일간에게 힘을 주는 약하지만 축토가 돼야 되는데 이 축토도 정화가 없으면 안 되죠. 왜? 축축한 흙이기 때문에 작지만은 토생금도 안 되고 이 물을 막을 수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 약하지만 화생토를 받으면 조금 단단해져서 토생금도 약간 되고 이 물을 막으려고 고군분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축토보다는 이 정화가 아주 귀중한 녀석이 됐습니다. 자, 그런 용신이 정화 용신이 되겠습니다. 정화가 있기 때문에 축토가 살아났다는 얘기죠. 자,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오면 좋은 거요. 흙이 오면 좋겠습니다. 흙도 큰 흙이 오면 좋겠죠. 그리고 마른 흙이면 더 좋겠네요. 무토나 술토 정도, 큰 흙, 마른 흙. 그래야 이 물도 좀 막고 그 다음에 토생금으로 일간에 힘도 줄 수 있는 훌륭한 희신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이 사주가 문제가 뭐였죠? 사주에 이성 배우자운이 매우 안 좋은 사주팔자인데 여자분이신데 그 이유를 모두 찾으라고 그랬죠. 자, 먼저 관성의 동태를 한번 봐야 되겠죠. 여자분이니까 관성이 이성 배우자죠. 아까 얘기한 대로 물기운에 정화, 오화 다 꺼졌고, 그 다음에 시간에 있는 정화는 축토에게 힘이 뺏겨서 힘이 전혀 없다는 얘기죠. 관성의 힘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관성이 나무의 생지도 못 받고 물에 다 꺼지고, 그 다음에 축축한 흙에 힘을 뺏겨가지고 관성이 힘이 없어서 이성 배우자운이 매우 약한 사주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성 배우자운이 약하게 되면 거기에 관련된 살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적중률이 큽니다. 자, 일지하고 월지하고 보니까 좌우충이 보이죠. 이 자수가 생활 나무가 없기 때문에 바로 오화를 꺼트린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충살이라고 그러죠. 상충살 또는 혼파살이라고 그러거든요. 혼인이 깨진다는 살. 월지가 결혼궁이죠. 그 다음에 일지가 배우자궁. 이게 충을 하게 되면 상충살 또는 혼파살이라고 해서 결혼이 깨진다는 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지하고 월지가 이렇게 충이 되면 상충살, 혼파살이 돼서 이성 배우자운이 깨진다. 그래서 이성 배우자운이 매우 약한 그런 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주하고 월주의 자유 파살이 보이네요. 파살이란 거는 깨어진다는 살이죠. 깨진다는 살. 그래서 이 파살이 작용력이 있습니다. 왜? 월지가 결혼궁이라 했죠. 결혼궁에 파살이 들었기 때문에 결혼이 깨진다. 그래서 이성 배우자운이 안 좋은 그런 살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요 살, 자유 파살도 작용력이 있고, 그 다음에 오축, 이게 뭔가요? 원진살이 있네요. 원진살, 이 배우자궁하고 자식궁하고 서로 미워한다는 원진살이 있어서 이 원진살도 바로 이성 배우자운을 약하게 하는 그런 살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종합해 보면 사주의 식상이 강해서 약한 관상들을 다 약하게 하고 소멸을 시켜버려서 이성 배우자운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월지하고 일지하고 좌우 충살이 보이면서 혼파살까지 돼서 이성 배우자운이 좋지 않고, 그 다음에 자유파살, 파살 깨어진다는 살이 결혼궁에 임해서 좋지 않고, 오축 원진살까지 들어있어서 이 사주는 이성 배우자운이 매우 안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주팔자의 이성 배우자 운이 안 좋은 이유를 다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 내드린 문제 풀어드렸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주인데요. 신사년 을미월 계미일 임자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신사년 을미월 계미일 임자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문제는요. 이 사주 강약이 어떨까요? 사주 강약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이 뭘까요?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용희신이 뭘까요? 용신과 희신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사주 이름에 고문자를 넣으면 어떨까요? 고문자를 넣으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번 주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전주 문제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 풀다 보면 사주 공부에 상당히 향상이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